안녕하세요. 펜션마을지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엘리시안강촌 스키장, 레일바이크 등 레저관광 중심지에 위치한 춘천 복층 스파 펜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매물 상세 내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펜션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 사백오십오 제곱미터로 약 백삼십팔 평이며 지목은 대지 한 필지와 도로 지분이 별도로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천십이 년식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삼 층 건물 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복층 및 스파 시설이 갖춰져 있는 총 여덟 개의 객실이 있고 객실 중 하나의 객실을 안내실 겸 살림방으로 사용하고 있어 현재 일곱 개의 객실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. 건물 뒤편으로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그 반대편으로 분리수거함과 창고시설이 있습니다. 펜션 단지 내에서 공동으로 이용 가능한 넓은 바베큐장과 야외 수영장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 있는 객실 내부 모습이고요. 가족 및 단체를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복층 객실입니다. 전 객실에 스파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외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이 층과 삼 층 객실이 있습니다. 커플형 이 층 객실 내부 모습입니다.
화장실과 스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편리하고 폭의 완만한 경사도로 안정감 있는 계단에는 안전 난간대 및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늑한 침실 공간이 있는 복층의 모습입니다. 마지막으로 보실 객실은 삼 층 객실입니다. 삼 층 객실의 경우 남자 성인이 서 있어도 머리가 닿지 않는 높은 층고로 설계되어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복층 객실입니다. 객실별로 스파를 포함하여 다양한 컬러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서울 수도권에서 오실 경우 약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되며 경춘선 굴봉산역 삼 분, 가평과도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엘리시안 강촌, 제이드가든 수목원, 레일바이크, 남이섬, 자라섬 등 십 분 내외로 이동 가능한 접근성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 좋은 매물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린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